안녕하세요. 집하는 누나입니다. 저는 오늘 복층을 보여드릴 건데요. 소사에 몇 없는 복층입니다. 위치는 서해선 소새울역과 일 호선 소사역을 더블 역세권으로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주변에 학교도 갖춰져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 혹시 복층, 방 많은 집 찾으셨으면 이 현장 한번 보시면 좋아하실 것 같고요. 아무래도 복층은 좀 위에 꼭대기층에 있잖아요. 저는 꼭대기층은 아니고 중간에 팔 층 정도에 있습니다. 막혀 있지 않은 팔 층이고 제가 생각하기에 소사에 있는 복층 중에 거의 탑인 것 같아요. 드레스룸 그리고 복층 구조도 좋고요. 방이 다섯 개로 되어 있고 테라스도 있는 구조입니다. 분양가는 육억대로 만나볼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다른 현장 여기보다 컨디션이 어 뭐 그렇게 좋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팔억대거든요. 그거에 비하면은 금액적으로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무려 전용이 백이십사가 넘습니다. 안에 옵션도 풀옵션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현관이고요. 오른쪽에 신발장 그리고 매립 선반 준비해뒀습니다. 아래 띄움 시공 해놨고요. 자, 신발장이 여기만 있으면 너무 아쉽잖아요. 복층이 방이 다섯 개인데, 자, 왼쪽에 거울 설치되어 있고 이쪽도 신발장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안에 굉장히 공간이 깊어요. 그래서 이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는 불투명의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내부 들어가 볼게요. 네, 저는 지금 팔 층을 촬영하고 있고요. 복층 구조입니다. 앞에 정말 막힘이 전혀 없는 복층이에요. 그래서 시원한 시야 누리면서 사실 수가 있고요. 위에는 이제 구 층 높이겠죠. 자, 거실 폭은 삼천육백사십이 나옵니다. 집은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마감되어 있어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바닥은 강화마루로 마감 잘 해뒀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공기순환기 마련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집은요, 이따가 보시는 주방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소파 벽면 이쪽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 인 정도 두시면 딱 적당할 걸로 보입니다. 자, 반대로 이제 주방을 한번 볼 건데요. 네, 주방에는 이렇게 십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으면서 식탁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앞에 공간 많이 있죠. 이쪽으로 사 인에서 육 인 정도 식탁 충분히 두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에도 여기 위에 보시면 에어컨 옵션 넣어드렸습니다. 조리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고요. 식탁으로 안 쓰시면 조리대로 쓰셔도 되고요. 하부장도 있습니다. 자, 이쪽 와서 보시면은 환기창이 여기 작은 것도 있고요. 제 뒤쪽으로 엄청 큰 환기창이 또 있습니다. 그 부분 장점이에요. 자, 여기 크게 있으니까 여기는 요리하실 때 열어두고 쓰시면 되겠죠. 가스 쿡탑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전기 쿡탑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는 둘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걸 선호하셔도 해소가 다 되시겠죠. 냉장고는 삼 단 기본 옵션으로 다 드립니다. 왼쪽에 광파 오븐 레인지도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여기 아래에 수납장인 줄 아셨죠? 요거는 식기세척기도 기본 옵션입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주방 옆으로 왔더니요, 굉장히 널찍한 다용도실이 나옵니다. 네, 수도 있으니까 세탁기 건조기 설치 가능하고요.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 뒤쪽으로는 화재 대피 공간인데요. 평소에는 짐 보관 용도로 쓰셔도 되겠죠? 자, 이제 안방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복층을 설명해 드릴 거라서 좀 소개해 드릴 게 조금 많습니다. 좀 더 들어가 볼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삼천삼백이 나오는 사이즈예요. 근데 침대만 두고 쓰시면 됩니다. 와, 드레스룸이 또 엄청 큰 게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안방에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방금 보신 그 다용도실도 있었지만 안방에도 다용도실 있습니다. 수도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동선에 세탁기 건조기 배치가 가능할 걸로 보이고요. 환기창 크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안쪽에 와, 자, 여기 봐보세요. 와, 시스템장이요. 엄청 크죠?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기본 옵션 또 넣어드렸습니다. 지금 드레스룸이 어느 정도 사이즈 나올까 한번 사이즈 재볼까요? 여기서 저희가 막혀 있으니까 어, 삼천구백이 조금 넘습니다. 와, 커요. 기준층을 만약에 선택하시면 육 미터입니다. 드레스룸이. 그래서 방 하나를 낭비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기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욕실 보겠습니다. 안방 욕실도요, 샤워하기 편한 공간입니다. 자, 지금 수건 수납함, 선반까지 잘 마련되어 있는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나와서요, 이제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중간방은 삼천이백이 넘는 사이즈가 나옵니다. 성인이 사용하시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이랑 지금 이쪽 방에서 창을 보면요, 시흥 아이씨, 시흥 쪽으로 가는 방향 도로가 보이는 그런 전망이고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아래쪽에 이제 욕실이 또 있는데요. 현관 옆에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와이드형으로 해서 수건 수납함도 넉넉하고요. 중간에 샤워 파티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튀김 최소화해뒀고 선반 사이즈도 넉넉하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제 복층을 보여드릴 건데요. 복층하면 이렇게 짜투리 공간들이 또 나오잖아요. 제 뒤쪽으로 해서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캐리어라던가 청소기 이런 거 두시는 공간이 마땅하지 않으셨을 텐데 이쪽에 두시면은 딱 알맞을 것 같고요. 계단도 이렇게 원목으로 해서 고급스럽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짜잔! 제가 새로운 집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요. 복층 올라왔습니다. 거의 집이 두 개예요. 그래서 세대 분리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좋아하실 것 같아요. 단순히 이렇게 거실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이따가 복층에 주방도 보여드릴 거예요. 거실 사이즈는요, 삼천육백사십 정도가 나옵니다. 넓은 거실 폭을 자랑하고 있고요. 뒤에 환기창도 크게 준비되어 있고 에어컨, 공기순환기도 당연히 여기에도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집이 두 개라는 말이 딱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반대로 돌아와서 우리 주방 보겠습니다. 네, 주방입니다. 와, 기대를 하셨을 텐데 기대에 부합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집을 그래도 꽤 많이 봤다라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주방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환기창도 크게 있고요. 아래에 있었던 그 주방만큼은 아니지만 정말 복층에 이런 주방 찾기 어렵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가스와 이구 전기폭 다 똑같이 넣어드렸고요. 뒤쪽으로 냉장고 자리도 확보 다 해뒀습니다. 부모님과 같이 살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자녀분들이 좀 커서 세대 분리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나눠서 쓰셔도 되겠죠. 복층의 첫 번째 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가기 전에 욕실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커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욕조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 옆에 공간이요. 이거는 지금 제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제가 욕조에 이렇게 들어가고 앞에 이렇게 공간이 엄청 여유롭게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메인 욕실 거의 두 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밖에 나오면요. 여기에 거울 설치하시고 파우더 룸으로 쓰시면 딱 좋겠죠. 근데 만약에 이거 안 쓰고 그냥 장을 설치를 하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사이즈가 삼천이백삼십이 나오는 방입니다. 그래서 성인이 사용하시기 부족함 없겠죠. 각각 방을 다 주셔도 됩니다. 요즘은 뭐 자녀가 세 명 있으신 분들도 많아요. 애국 있으신 분들. 그래서 각각 방 다 주시고요. 환기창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더 설치 안 하셔도 돼요. 자, 반대편으로 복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세대 분리가 가능한 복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복층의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삼천삼백이 나오는 사이즈예요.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그럼 당연히 세탁기 건조기도 위층에서도 쓰셔야 되겠죠? 다용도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창 마련되어 있고 세탁기 건조기 설치 가능하게끔 수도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바로 옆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방 개수로 하면 지금 아래부터 포함해서 여기가 다섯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작지가 않습니다. 또 삼천 거의 삼백이 나오는 사이즈예요. 엄청 크죠? 그래서 각각 방 다 주고 창고방으로 쓰고 기타 등등 와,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그런 복층입니다. 자, 여기는 무려 테라스까지 연결되어 있네요. 대박이죠? 자, 테라스 마지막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와우! 테라스로 이렇게 나와봤는데요. 와, 지금 고층에 막힘없는 테라스, 길쭉하고 폭도 괜찮은 테라스 찾기가 어려운데요. 이 집에 있었네요. 지금 보시면 제가 보는 저쪽 방향에는 지금 산까지 보이는 mountain view까지 갖고 있고요. 자, 여기에 화분 이렇게 놓거나 아니면은 테이블을 두고 바비큐 파티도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지금까지 부천 소사에 위치한 세대 분리 가능한 복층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주방까지 거실, 정말 뭐 하나 부족함이 없는 합법 복층 보여드렸고요. 오늘 보시는 이 복층은요, 육억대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스, 복층 이런 조건 찾으시는 분 꼭 한번 문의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